안녕하세요. 새로운 selection 팩에 대한 공지가 나왔습니다. 신규 selection 팩은 브레이블리 윙스입니다. 추가 카드는 엑소시스터 미카엘리스, 마스터 플레어 히페리온, 바렐코드 드래곤, 마기스토스 다이몬 초로와 용기의 천사 빅토리카 등입니다. 엑소시스터, 바렛, 대행자 카드가 추가될 예정입니다. 아쉽게도 후안다리즈, 용사 같은 테마가 아직인 것 같습니다. 그 외에 추가되는 카드는 다음 목록으로 예상됩니다. 그리고 룰러즈 마스크 및 비욘더 스피드가 종료되기 때문에 바로네스 및 스피드로이드가 필요하신 분은 지금 뽑는 게 좋습니다. 저도 후안다리즈와 용사를 기대했는데 나오지 않아 아쉬운 공지입니다. 아마 상검이 나오는 것처럼 조금 더 시간을 두고 다음 팩이 나올 것 같습니다. 이상 영상을 마칩니다.